삼진일까요? 볼넷일까요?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그! 우리 최원태입니다. 오늘 오늘 선발 최원태 그리고 박세웅. 올 시즌에 박세웅이가 내용이 상당히 좀 좋겠지만 지난번에 우리 사직에서 박세웅이 한번 만났을 때 오 이닝 오 실점 기록을 했습니다. 예, 우리 최원태 최원태 평가를 좀 낮게 하지 않겠습니다. 구 위는 오지입니다. 지난번에 롯데 상대로도 이 회까지만 해도 잘 막아줬단 말이야. 타구에 좀 맞고 나가지고 좀 불안정하면서 결국에는 와장창 좀 무너졌죠. 그러면서 로테이션 한번 거르고 또다시 등판이에요. 구 위 자체는 좋아. 뭐 하루 쉬어가지고 해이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분위기 무조건적으로 이어가야 된다. 우리 방에 또 평화가 찾아왔지 않겠습니까? 매번 올 시즌 롯데한테 뜯겨가지고 제 방이 거의 뭐 저 갈매기 둥진지 끼룩끼룩거리면서 그랬었는데 이 제 방송 자체는 형님들 정상화가 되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 뭐다? 야구를 잘해야 된다. 우리 팀이. 자, 레이에스는 뭐 바깥쪽이든 몸쪽이든 이 말 그대로 손장난을 좀 많이 써요. 와, 이걸 이래 친다고? 와! 이걸 왜 이래 친다고 이게? 도대체 왜? 인정 인정. 와, 손장난으로 홈런을 넘겨버리네. 인정. 인정 안 한다. 씨발 또 끼룩끼룩 이지랄 하네. 인정 안 한다. 에이씨. 아, 참 얼테이가 없네 진짜. 아니 저게 묵고 앉아있냐. 아, 골치 아프네. 안되겠다. 여러분들 유료 채팅 돌립니다. 끼룩끼룩 이러니까 정신 나가겠네요. 여기서도 끼룩 한다고 그러면 이래 올린다. 여기서도 끼룩 하면 이래 올린다. 알겠나? 또 끼룩 하나 그러면 여덟 개로 올린다. 또 끼룩 하나 그러면 열여섯 개로 올린다. 삼십이 개로 올려야 되겠어. 안, 안 되겠습니다. 그냥 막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육천사백 원 쏘고 끼룩끼룩 하는데 내가 웃자겠노? 아니 일 회에는 스트라이크 비중을 정말 잘 가져가다가 지금 이번 이닝에 스트라이크 한 개 만든 거 실합니까? 어, 왜 이러죠? 에레이 진짜. 아, 쳐맞으면 그냥 우리 받아들이겠단 말이야. 아, 볼넷 볼넷은 뭐하냐고. 볼넷 볼넷은. 그리고 하위 타순인데 나이스 볼 이런 볼 좋잖아요. 근데 이러다 갑자기 스트레이트 네 개 꽂는다니까. 와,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든다니까. 나이스 볼 좋잖아 이 양반아. 근데 이러다가도 여러분들 스트레이트 또 네 개 뜰 수 있어요. 동서남북 해가지고. <laughs> 네, 무섭다. 아, 진짜 최원태 완전 또 금쪽이 모드 미치겠네. 와, 와, 최원태 등판할 때 정신 나겠다 진짜. 어떻게 매 이닝 매 이닝 컨디션이 다르냐고. 이번 이닝 정신에 병 오겠는 게 볼넷 볼넷 삼진 삼진 또 볼넷이다. 와, 볼넷 아니면 삼진이야. 자, 최원태 보러 갑시다. 이번 이닝은 과연 어떨까요? 이러고 나서 케이케이케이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주사위형 투수가 맞습니다. 볼넷이거나 아니면 삼진 잡거나. 와, 최원태 오늘 컨디션 좋은데 이러다 갑자기 볼넷 치고, 아이 또 왜 이래 이러다 보면 또 갑자기 삼진 잡고. 허허, 또 볼넷 떴다. 또 볼넷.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미쳐버리겠어. 자, 다음 타자한테 주사위 뭐 뜰지 봅시다. 아, 안되겠다.
아, 여러분들 한번 돌려볼게요. 그냥 이번 이닝. 어? 최원태 이번 이닝에 삼진일까요? 볼넷일까요? 삼진 떴다. 와, 한번 보자. 이게 맞다 진짜. 자, 이번 이닝 여러분들 룰렛 삼진 떴을까 모른다. 까라차! 룰렛청 투수 최원태 스윙 삼진. 자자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닙니다. 네, 최원태 이번 타석에 전민재 타석에는 삼진일까요? 볼넷일까요? 갑시다. 삼진입니다. 삼진. 아, 삼진 떴다. 삼진 떴다. 와, 어, 믿음이 이게 더 있다. 자, 룰렛청의 투수 봅시다. 됐어! 대룰렛. 와, KBO 최초 룰렛청 투수입니다. 볼넷이거나 삼진이거나. 아, 아, 아. 또 지랄하지. 또, 또 마수 찍어주지. 발. 또, 또, 또 지, 또, 또, 또 마수 찍어주는 거 아이가? 예, 이놈의 또 마수 라이온즈 미치겠다.
이제 막타
시즌 일 호포 맞지요? 동네 북도 아니고 빅터 레이에스한테 마수 찍어줘. 전민재한테 마수 찍어. 손호영이 마수 찍어줘.
에서 왔습니다.
정보근 마수 찍어줘. 아! 아하, 유에프씨야 더블유더블유이야 이건 뭐야? 그 민호형 선에서 여러분 정리 좀 하자고. 그 지난번에 또 이 최원태는 그래, 쩐준호한테 이제 눈빛 맞고 나가지고 본인이 존나 흔들렸단 말이야. 이거는 여러분들 저는 빠진 거는 맞아. 그러면서 쩐준호가 조금 예민하게 이래 반응해가지고 그래서 자기도 이제 멘탈 관리하려고 뭐야 막 이래 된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미치겠다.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네. 저런 상황이 나오고 나서 결국에는 최원태가 스스로 무너졌어요. 뭐고 최원태도 이제 컨트롤에서 미스가 나가지고 이 데드볼이 나왔는데 지난번에 사직전에 생각이 난 거야. 그러면서 최원태는 스스로 그 경기가 무너졌거든. 그러니까 그래, 정리되잖아 여러분들. 아니 이게 여러분들 KBO 문화니까. 근데 이제 오해는 하지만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 됐다 됐다. 자팀이기 때문에 저는 최원태 마음도 이해는 합니다. 그 지난번에 사직전에 피티에스디가 온 거지. 그러면서 와장창창 무너지고 멘탈 케어 안 돼가지고 진짜 완전 최원태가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 그리고 여러분들 가가지고 모자 벗고 인사하고 다 됐네. 근데 예, 상대팀 그렇게 이제 비하는 하지 말자고. 서로 뭐 끼룩 치고 컷하고 노는 거는 그런데 그거는 여러분들 좀 그렇다 아이가. 품위는 지키자고. 이게 말 그대로 거꾸로 이제 그 끼룩이들도 이제 오는데 칩성 이런 소리는 안 하잖아. 예, 서로 서로 매너는 지키자. 매너 있는 야구팬이 되자.
의미 있는 기록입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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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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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자, 일 점만 일 점만 이번에 일 점만 먹어라 먹어라. 뚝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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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떨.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구자욱 씨 한번 봅시다. 이제 좀 치라 치라 먹어라.
태훈이 그냥 도루 신경을 안
지금도 내야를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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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동점 일 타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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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 긴 타구 두 개 이거 맞습니까? 이런 게 필요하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 쫄쫄이 하나만 좀 부탁합니다. 최근에 치는 거 보니까 못 넘길 것 같은데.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다 들어와요! 아, 갑시다! 이사지 않습니까? 이거 우주의 기운 씨부레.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떨어지는 순간에 그냥 오다다다다 뛰어야 돼. 구자욱의 약간 그 행운이 섞인 그 안타가 여러분들 결국에는 뭡니까? 구자욱이 이 디딤돌 역할을 삼 번에서 해줘야 되는데 해주지를 않으니까 팀이 비정상인 거지. 지금 보십시오. 결국에 키는 삼 번이라니까요. 삼 번. 아, 임사장이 제일 무섭다. 이 이닝이 제일 무섭다. 아, 됐다 됐다 이거. 와, 개 됐다. 와, 아, 개 됐다. 이제 임사장이다. 임사장. 와, 임사장도 올 시즌에 그 혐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됐다. 바꾸세요. 지금 바꾸세요. 자, 초구살 좋다. 찬스가 좋다. 아하하하하하하하하. 나이사 나이사 나이사. 오지대게 저 임사장 똥 싸놓은 거를 니보고 치아라 한다. 찬승아 좀. 찬승아 심어야 된다. 투투에서 심어야 된다. 찬승아! 아, 야구선수 배찬승! 어찌된 게 임사장 똥 싸놓고 내려간데 이걸 아웃카운트 두 개를 이 책임을 져준다. 특히나 젊은 애들 저 번트 잘 갖다 대야 된다. 지금 원볼라싱 잘 돼야 된다. 영웅아, 영웅아! 매번 이런 장면이 나오면 안 된다고. 아, 돌겠다. 번트 연습 좀 해라. 닭장 가둬놓고 번트 못 대는 명단들 전부 다. 빠스타 빠스타 빠스타. 결과값은 여러분들 아 뜨거워요. 타자주자까지 살았습니다. 좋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온 우주의 기운이 옵니다. 자자자, 이번에는 안전하게 최소한 일 점을 내야 되잖아. 지금은 번트가 맞다. 번트 맞다. 이거 이닝 말로 넘어가는 건데 삼 루 이 루 갖다 놓고 일단은 일 점은 내잖아. 박승규 번트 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허, 돌아버리겠다. 뭐 하는데 도대체 진짜. 아 진짜 젊은 애들은 왜 번트를 못 댈까? 루 제이에이치나 이성규 씨 보시면 번트 존나 잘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번트 좀 갖다 대라 좀. 또 똑같은 얘기를 처하고 있네. 지랄한다 지랄해. 아 진짜. 아니 이런 왜 디테일이 왜 없지? 특히나 젊은 애들은 번트를 왜 못 쳐갖다 대는 거야? 아니 매번 그렇다니까. 김영웅이든 그리고 이재현이든 네, 젊은 친구들은 번트 못 대요. 아니 번트 뭐 하면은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번트도 기술 중에 하나인데 애초에 일단 쓰리 번트까지 가면 안 되는 거 일단 일 차적인 거. 카운트 다 몰리고 나가지고 쓰리 번트 쳐 갖다 대는 거, 이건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 꼬장이지 꼬장. 근데 그걸 떠나서 번트를 일단 기본적으로 못 갖다 쳐대는 게 이게 제일 문제예요 우리 팀에. 또 가서 작전을 내면은 우리는 번트를 못 갖다 대 진짜로. 다 됐어요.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뛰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됐습니다. 일 점 냈습니다. 됐어요. 점수 삼 점 차. 이건 그죠. 박승규 진짜 번트 연습 좀 해라. 번트 연습 좀. 더 잘해야지 야구를 여러분들. 맞잖아. 어, 다양한 작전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와우! 클린히트 삼팔오파 공장이 가동이 됩니다. 스코어 육 대 이 스코어. 분위기 완전히 들고 오네요. 여기서 구자욱 만약에 이제 바로 속죄에 쓰리려면 여러분들 용서해주나? 예? 이미 용서했다고요. 근데 저도 그렇습니다. 용서가 되더라고요. 타석의 구자욱. 이야! 용서했습니다. 아까 전부터 했습니다. 구자욱으로 삼출로 멀티히트 개거치 부활. 자, 근데 여기서 김 사장 한번 보자 오늘. 아, 이닝 먹어야죠. 아니, 뭔 소리야. 만약에 써야지. 뭔 소리야. 어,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방송하면 사과 잘 안 드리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피드백 받겠습니다. 김 사장은 이제 십 점 차 나면은 써라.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예, 절대 입에 안 꺼내겠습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한때는 진짜 지난주까지만 해도 루정우 모드였는데 그 이름이 루 제이에이치잖아. 봅시다. 루 제이에이치! 루정우, 루정우, 루정우 좋습니다. 루정우. 저 지난 경기만 봐도 이제 뱅크를 이렇게 놔버리고 어수선해버리면 이, 아, 오늘 됐다 이랬는 모습인데 애들이 눈을 이제 부릅뜨고 이제 경기를 해버리네. 야, 패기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 여기서 절대 당하면 안 되는 게 삼진, 오알, 내야 뜬볼 이런 거. 히플, 최소 히플 하나만. 어이야 어이야, 잘했네. 아주 잘했습니다. 네, 이재현 좋았습니다. 빼뱀샷. 바비빨이 이 착착 이렇게 달라붙는다고 오늘. 나 오늘 엠브이피는 경기가 촘촘한 그런 상황에서 배찬승이다. 임사장 똥 치워준 거 나 솔직히 난 솔직히 그래 생각한다. 오늘 딸깍 하나 해줬는데 예, 그 이 타점도 컸지. 강민호의 이 타점. 아야! 나이스! 나이스! 오늘 삼 타점 게임 아닙니까? 자, 왔다 왔다. 빨리 외치고 싶네. 볼투에서 스코어 구 대 삼. 아! <laughs> 자, 최종 스코어 구 대 삼의 스코어로 우치가 굉장히 아쉬운 시리즈였겠습니다만 다 잡아냅니다, 여러분들. 크!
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오, 라이온즈여, 라이온즈여.